짠. 자, 오늘 이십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자, 이십일 번 보면, 자, 요, 요것도 어렵지? 다 어려워, 사실은. 근데 그 중에, 어, 이십 번대 라인 중에서는 얘가 그나마 좀 쉬운 것 같아. 이해를 잘하면. 물론 어려워. 알았지? 쉬워 보여도. 자, 문제를 읽어보면 어떤 에프엑스가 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써있고, 모든 실수 알파에 대해서. 자, 중요한 거는 문제에서 정수나, 정수나, 뭐, 자연수란 말 나오면, 이건 무조건 거의 다 원래 노가다 문제가 많아, 사실은. 근데 요건 좀 특이하게, 최대값을 구하래. 네, 최대값. 그러면 a, b가 없으면 언제나 구하냐고. 하지만 거기 조건을 보시면, 거기 이렇게 써있어. limit x가 알파로 갔을 때, f의 뭐 x의 f의 이엑스 플러스 일이 얼마라고? 존재한다라고 써있어. 존재. 존재. 자, 그러면 요 알파 대신에 어, 뭔가를 넣어서 이게 존재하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에프엑스는 삼 차야, 삼 차. 삼 차 그래프를 일반적인 형태를 따져볼게. 하나, 둘, 세 가지를 한번 나눠서 생각을 해보자 이거지. 그러면 삼 차이기 때문에 그림 형태가 처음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 물론 이 그래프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그래프가 내려갈 수도 있어, 그치? 하지만 그래프 형태를 보면, 유형을 보면 아무리 적어도 실근이 몇 개 나와? 최소한, 최소한 실근이 꼭 하나 나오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요 부분을 쌤이 m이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자. m이라고. 그러면 다시 limit x가 m으로 갔을 때, 그럼 f의 m과 f의 뭐 이엠 플러스 일이 있는데 이게 존재한대. 존재한대. 그런데 실제로 여기 m을 넣으면 요 y값, f의 m 값이 얼마 나와? 이 값이 영이 나온다고, 영. 즉, 이 값이 영이야. 자, 다시 써볼게. 그럼 f의 m은 영이라고 써있으니까 이게 영이면 얘가 존재하려면, 얘가 존재, 존재하려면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당연히 영이 나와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어, f의 이엠 플러스 일도 영이란 얘기야. 그러면 다시 생각을 해보면 limit x 대신에 그럼 이엠 플러스 일이 영이 될 수, 이게 될 수 있는, m이 되면 이것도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f에 만약에 여기다 이엠 플러스 일 넣어보자 이거지, 이제. 여기다 이엠 플러스 일 넣어버리면 얘한테 이엠 플러스 일을 넣으면 얘도 넣어도 상관없는 거잖아, 사실은. 그치? 그럼 결국은 얘가 영이야. 그럼 위에도 뭐가 나와야 돼? 요것도 이엠 플러스 일 넣어주면 실제 얘도 얼마가 나오냐면 그러면 뭐 사엠 플러스 삼이 나와. 얘가 영이면 얘도 영이어야 돼. 얘가 영이면 얘도 뭐 사엠 플러스 삼도 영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치? 음.
그러면 다시 같은 방식으로 사 엠 플러스 삼을 또 집어넣는다면 위에도 마찬가지야. 다 넣으면 돼, 위에다가도. 그러면 넣- 다시 넣게 되면 얼마가 되냐면 팔 엠 플러스 칠 돼. 그럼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다시 말하면 아니 이건 몇 차 함수야? 삼 차 함수야. 삼 차 함수는 실근이 몇 개 있어야 돼? 세 개밖에 없는데 여기 지금 몇 개가 나와? 엄청나게 많이 나오지. 이 실근, 이, 어, 실, 요, 요 자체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 그치? 그럼 하나밖에 없다고 했는데 많아야 세 개인데 여러 개 나온다는 얘기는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지. 아, 혹시 m과 이 엠 플러스 일이 똑같지 않을까? 혹시 m과 사 엠 플러스 삼이 똑같지 않을까? 혹시 뭐 이 엠 플러스 일과 사 엠 플러스 삼이 똑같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한번 어 뭐 예상을 해보는 거야, 그냥. 원래는 다 해봐야지. 다, 다 일일이. 근데 이만 개 다 언제 하고 앉아있어, 그치? 그러니까 한 두 개만 해보는 거야. 실제로 해보니까 얘는 어, m 값이 마이너스 일 나오네? 음. 이것도 정리해보니까, 싹싹 정리해보니까 어라? 이것도 m 값이 마이너스 일 나와. 근데 이 계산을 계속 계속 해보면 얘도 마이너스 일 나오고 얘도 마이너스 일 나와. 그래서 어? m이 마이너스 일인가? 한번 넣어보자 이거죠, 여기다가. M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어버리면 신기하게 다 마이너스 일 나와. 다 마이너스 일. 봐봐. 문제를 만들어낸 사람도 대단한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아, 적어도 쟤는 에프엑스는 f의 마이너스 일로는 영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최소한 한 개, 적어도 한 개. 대입을 해보자 이거죠, 여기다가 이제. 그러면 저는 에프엑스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에프엑스에다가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사 이렇게 돼. 결국 b는 넘어가면 이렇게 하면 삼이 나올 것이고 a 플러스 삼이 나오게 되어 있어. 음. B 대신에 a 플러스 삼 다시 쓰면 x의 삼 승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삼의 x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게 돼 있네. 자, 이거는 영이 나왔어. 자, 이건 뭐 해야 되는데? 조립제법으로 해줘야 되겠지. 자, 이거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이니까 당연히 삼 차 방정식이니까 인수분해 해줘야 된다는 게 떠올라야 돼. 자, 그럼 이거 이렇게 해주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를 넣었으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보자. 땅땅땅 해주면 요 조립제법 방식은 뭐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치? 플러스 일 나오고 그러면 여기 사가 나오고 땅땅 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사가 나와. 영이 나오네. 아, 요거는 x 플러스 일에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이런 형태가 나올 거야. 음, 좋아.
자, 이제 문제를 또 한번 풀어보는데 여기서 지금 보면 f의 마이너스 일밖에 안 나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밖에 안 나오잖아, 그치? 그럼 그 얘기는 아, 얘는 적어도 하나인 줄 알았는데 아무리 넣어봤자 하나밖에 안 나오겠구나 라는 걸 생각하는 거지. 그 수밖에 없어. 왜냐면 다른 거 나오면 아, 나오질 않아. 얘가 무조건 영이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럼 얘도 영, 얘도 영, 얘도 영, 근데 다 마이너스 일이야. 그 뜻은 뭐야? f의 마이너스 일, 즉 여기 마이너스 하나 나온다는 얘기지. 즉 저 그림이 이런 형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냥 단순하게. 그치? 그러면 여기를 다시 그림을 없애버리고 어, 다시 아니다. 여기다 다시 계산해주잖아? 그러면 이거 보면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사는 요거였는데 요 부분이 허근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지, 허근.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해주면 요렇게, 그럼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십육은 요렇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육은 요거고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보다 작고, 그럼 a 마이너스 오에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삼보다 a는 오보다 뭐 이런 형태가 나오겠네. 음. 그럼 이게 이거면 여기 어, 넣어주면 어, 다 됐어요 이제. 그러면 지금 b가 정확히 보니까 b가 뭐라고 돼 있냐면 b는 b는 a 플러스 삼이라고 돼 있으니까 a 값이 얼마? 결국 a 값이 사가 나온다면 a 값이 사가 나오면 b 값은 얼마가 돼? 결국은 칠이라는 게 나오겠네. 그치? 근데 에프 일 값 구하는 거니까 에프 일은 어떻게 돼? 일을 넣어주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사가 되니까 사, 요거 십일 나오네. 그치? 합치면 얼마가 돼? 어, 십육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네.